이혼숙려캠프에 출연한 절약 부부 남편이 악플에 대한 법적 대응을 선언했습니다. 이십오일 절약 부부 남편 권영훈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양나래 변호사와 함께 찍은 사진과 함께 장문의 글을 게재했는데, 여러 곳에서 추측하시는데 저희 부부는 아직 어떠한 글이나 법적인 대응을 전혀 하지 않고 있었으나 점점 사실이 돼가고 참을 수 없는 모욕, 수위가 높아져서 법적 대응한다고 아내는 방송 찍으면서 좋았던 기억만 하고 끝까지 용서하자 넘어가자고 했지만 제가 못 참겠다. 예능은 예능이고 이렇게까지 타인의 인생을 말하면 안 된다. 긴 말하지 않겠다. 지금부터 고소 시작하겠다라며 가만히 있으니까 호구로 보는데 사랑하는 가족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다며 강경한 태도를 보였는데요. 방송이 리얼리티를 가장해 자극적인 갈등만 부각했다. 우리는 편집된 장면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다면서 실제 관계 회복을 위해 진지하게 임했던 시간들이 무시당하는 것 같아 씁쓸하다고 전했는데, 권 씨의 고소 예고에 누리꾼들의 반응도 엇갈리고 있습니다. 비판과 인신공격은 다르다는 지지 의견과 방송에 나왔으면 감수해야 한다는 반응이 대립하는 가운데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할 거면 방송에 나오지도 말았어야지. 내가 보기엔 욕보다는 찬물 샤워하고 떨어진 거 주워먹고 똥 싸고 변기물 못 내리는 인생에서 좀 벗어나라고 걱정돼서 하는 소리가 더 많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 말도 좀 듣길 바란다. 사람들이 저분한테 악플 단 것도 아닌데 왜 저분이 접수하는지 어이가 없다 등의 반응인데요. 권영훈 씨는 더 이상의 허위 사실 유포나 악의적인 비난에 대해 일절 타협하지 않겠다고 강조하고 있어 본격적인 법적 대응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